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오늘 꿀팁!
오늘 꿀팁!
하이스트 포크아웃 꿀팁이 있습니다.
오늘 좀 아, 갑자기 이게 왜 나와?
네, 다시요, 다시요, 다시.
음, 빨리 시작합시다.
네. 오늘
꿀팁은 엘프리, 무조건 엘프리모. 아니, 잠만 잠만 잠만. 아니, 그, 잠만, 코트를 왜, 코트 코트 코트.
네, 이렇게 조합입니다. 이 조합입니다.
아니, 자, 엘프리모가 가장 잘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방어도 잘해야 됩니다.
네, 방어가 제일 잘해야 이긴 겁니다.
네, 맞아요.
네, 보여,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은 피를, 피를 보세요.
따라하셔야 돼요.
저기 빨간색 피를 보세요.
네. 이렇게 방어해주고요. 전 일단 여기 숲 씁니다. 그러고 네네네, 다 알면은 뒤지는 건데.
숨은데 다 아는 것 같은데. <laughs>
요. 네. 일단은 여기서 수비 좀 하고 가겠습니다. 꿀팁이 알려주겠습니다. 꿀팁.
푸엉! 와, 나도 날라갔어, 씨. 야, 나도 날라간 건 뭔데? 어, 빨리 가. 빨리 가세요.
잠깐만. 왜 이렇게 다 올 때까지 알.
필살 쓰면서 가. <laughs>
네, 보 없앴고요. 네, 이렇게 숨습니다. 네네네, 저, 저 간신히 피했습니다. 설마 봤나요?
어,
못 봤습니다. 저 어디 있는지 보이죠?
저게 숨, 저, 어, 저기 보인다.
네. 네,
막! 여기서 다 가면은,
딱 모두 다 딱 때려요! 혼내줘요, 얘네를. 얘네를 겁나 혼내준 다음에요. 네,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누님 뭐 하세요? 푸엉! 이겼네?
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잘 보셨나요, 여러분?
사기 방법을 보여드릴까요? 그러면 제가 관전을 해볼까요?
아니요. 딱 알려주겠습니다.
네. 자, 여기에서, 여기서, 아이고, 여기서 세 명이 있죠.
알려.
세 팀이 다 여기로 오게 해요. 그래서, 어? 두 명이 방어를 하고, 어? 그 다음엔 이 엘프가 여기서, 어?
여기서 숨어 있, 이, 여기서 이쪽으로 빨리 숨어야 되는 건데요. 근데 만약에 실패하면은 다음 턴에서 해요. 근데요, 어? 상대방들이 상대방들이 잡는 거를 포기할 수도 있어요. 근데요, 안 포기할 수도 있는데요. 근데 엘프가 여기 있죠? 사람들이 다 죽죠. 저, 저 이쪽으로 다 죽어서 이쪽으로 가죠. 그럼 이쪽으로 쓱 피해주고, 그 다음에 아니 뭐하는? 야, 야, 혜민아, 네가 해봐.
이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겠습니다. 처음에 시작했을 때 콜트랑 다이너마이트, 콜트랑 다이너마이트는 <laughs> 그냥 여기 있고요.
아이고,
엘프리모는 딱 여기까지 숨습니다. 긁히면 <laughs> 긁히면 다음 기회에.
여기라면 몰라. 손도 안 나오는데.
그리고 여기서 열로 간 다음에 다 캐릭터가 가면은 일로 가서 이걸 때리다가 상대가 스폰이 되면 여, 여기 있죠, 여기.
아이고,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여기.
네, 여기, 여기 부분에 숨고 다 가면은 엘프림과 뚜까 해주세요. 그걸 반복하면 이기는 겁니다.
그 다음에 상대방이 또 죽, 죽으면은 쓱 여기로 들어가서 하면, 그러면 엘프리몬이 스타 플레이어 가능합니다.
네, 그렇게 하는 겁니다. 네, 엘프리모가 스타파워가 돼야 됩니다.
한번 해보죠.
한번 해봅니다.
고고.
Let's brawl!
방팅 소리가 나는데 뭐야? 어, 이겼다.
네, 어떻게 하는지 보여주겠습니다.
붕.
엘프리모가 일단 빠르게 여기 가죠, 가죠, 가죠. 가죠, 가죠, 가죠. 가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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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죠.
콜트, 콜트도 잘해야 됩니다. 근데 이거.
네, 여기서 쉘리 일단 막타 칠게요. 어. 네, 긁혔습니다. 네, 여기 숨고요. 저는 숨은 다음에 캐릭터들 다 와야 됩니다. 긁히면 쉘리를 없애고 전 갑니다. 그냥 뛰어. 여, 여기 숨습니다. 그래서 여기 여기.
거, 아까 그 마른데 거기, 거기 맨 위에 그 왼쪽 거기에 숨습니다.
네, 네, 또 왔습니다. 또 숨고요. 잘 막을 수 있으신가요?
저도 여기 숨을게요. 어! 숨었는데 네가 죽으면은 어.
네, 여기서 이렇게 때려줍니다. 긁혔습니다. 일단은 긁혔습니다.
그럼 계속 때려. 공구.
어, 네. 네, 콜트가 좀 때려주고요. 여기서 이제 방어합시다. 방어하세요. 네, 여기서 방어하고요. 여기서 그냥 막타하면 못 가죠? 그냥 스킬 쓰세요. 여기서 궁을.
상대방이 아예 신경을 안 써요.
네. 혼란스럽죠?
진짜 어?
네, 끝납니다. 이러면.
다, 다 상대방들은 자기들이 세, 세 명이니까 한, 한 명은 어? 한 명은 어?
네, 그렇습니다.
약, 약하니까 어? 한 명에서 때리는 거는 약하니까 어? 세, 상대방들은 셋이서 때리는 거를 셋이서 세, 세, 때리는 거는 어?
네, 맞습니다. 안 맞습니다.
더 세니까 아, 아예 안 막습니다.
네, 이게 사기법입니다. 잘 보셨죠?
네. 연습, 연습해서 한번 연습해보세요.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보세요.
이번에는 전투로 해볼까? 전투를 이겨버리면은 어떡하지? 에, 그냥 안 하고.
네, 한번 진짜 전투에서 해보겠습니다.
자, 어, 나오세요.
전투에서 초대할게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나, 어, 나 눌러버렸는데 실수로. 아,
아, 잠깐만, 잠깐 컷.
아, 막판 Let's go 가겠습니다.
잠깐만.
Let's brawl.
그죠?
이번에 백 퍼센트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어 뭐야, 점프 안 됐다. 뿅, 뭐야. 아 맞다. 연습 게임에서만 되지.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잘하고 있죠? 구경하러 가겠습니다.
네, 긁혔어. 아무것도 못했죠, 혜민이가. 아, 깝입니다. 프리문으로 이렇게 없앴고, 없애고, 또 없앴고, 일 타 이 피 성공하고요. 여기서 딱 오케이. 이 정도면 나이스합니다.
네, 이 정도면은
거의 이겼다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너무 열심히 해서 님이 스타 플레이어. 야, 잠깐만, 상대방 상대방! 야, 콜트야! 좀 얘 좀 죽여봐!
죽였어.
폭탄 부어! 야야, 쟤 죽여. 빨리 하나쯤이면은
네, 끝났습니다. 이러면 이기게 되죠?
끝!
네!
저가 딱 마지막에 하면 됩니다. 엘프랑이
스탑플레어.
엘프리, 엘프리몬이 딱 이렇게 되면 됩니다. 스타 토큰도 얻었네, 근데.
네. 이번에 이게 하이스트 꿀팁 알려줬습니다.
네, 그러면은 안녕.
다음 시간에 볼게요. 안녕.